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여기서 끝났지? 왜 그러세요? 거긴 벽이라고요. 아니, 벽이 아니야. 앙?
열려라 달걀!
앙! 좋아. 뭐? 씨. 겁나 창피한데? 존나 창피해. 와, 개쪽팔려. 저걸 어떻게 말해. 뭐야, 이 이상한 곳은! 오, 닭소리 났네?
삐약삐약 병.
잠깐만, 니들 고향 아니야? 아!
삐약삐약 병아.
달걀, 어? 닭고기 요리책! 닭고기는 맛있죠? 이 닭들로 처먹나? 이 뭐지? 나 이게 제일 궁금해. 이 뭐야, 이거? 너도 삐약삐약이겠지? 그렇지. 어? 오랜만이군. 무사해서 다행이군, 목에 꽂고.
어, 놀라구만. 무사해서 다행이야.
그래. 어째서 도서관이 여기? 딱히 의미는 없는 것 같군. 아.
그 얼간이 모개코가 도서관을 박살낸다고 갑자기 말하더라고. 재빨리 으로 왔단 거지, 꼬꼬꼬.
요즘 대체 뭘 꾸미고 있는 거지? 야, 김사랑! 누가 그 담선 사람 짜섰다!
글쎄, 여기 있는 여고생을 독점하고 싶은 게 아닐까? 꼬꼬꼬, 꼬꼬꼬.
앙? 그 녀석은 좋을 대로 하게 놔두지 않아.
아? 하지만 한번 돌이켜보라고. 그때는 정말 평화로웠다고. 와이, 와이.
하하하. 이봐, 너희들 너무 시끄러워.
와플 먹고 싶다.
아이, 그렇게 시끄럽게 굴면 선생님이 신에게 야단 맞을 거라고.
<laughs> 엥? 피해 정신 그런 성격이었나요? 하, 그 녀석 그땐 여자가 눈앞에 있어서 수줍어하고 있었던 거야. 뭐야 그게? 그래서 말인데 목에 꺾어 우리들이 여기에 온 건.
알고 있어. 7층을 가고 싶은 거지. 자, 저기 있냐. 워프 달걀을 쓰도록 해.
미안해 목에 꺾어.
미안하긴 무슨. 미안하면 나중에 오리고기로 갚아줘. 오리고기 맛있죠?
응? 닭이 오리를 먹어? 아가씨, 이거 꽤 편리한 아이템이야. 이거 있으면 7층으로 워프할 수 있다고! 정말로 괜찮은 건가요? 뭐가? 그게 이런 게 가끔씩 실패하지 않아요? 모든 게임에서 뭐 여기만 지나가면 무조건 간다 해놓고 갑자기 뭐 박살나거나 아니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어쩔 수 없잖아. 이 방법밖에 없어. 그렇지만. 좋아, 그럼 바로 사용해볼까?
아우, 달걀!
어이차! 빠빠! 아, 계란에 끌려가 버려! 버려! 하하, 괜찮아. 곧 끝날 테니. 기분 좋게. 그렇게는 못하지. 뭐라고?
위험해! 앙!
안 돼.
목에 꽂고 안 돼. 생달걀 요리가 되고 있어.
곤란하게 되었군. 목에 워프를 방해 안 받았다구만.
그럴 수가. 내 이럴 줄 알았어. 실패할 줄. 중간에 뭐 나온다 할 줄 알았잖아.
정말이지 끈질기군. 저 녀석 진짜 싫다고 꼭꼭꼭!
괜찮아?
이런 상처 아니야.
저 별거
그보다 빨리 가!
하지마. 또
성의 껍꼭 꼬꼬는 괜찮으니까.
미안하다. 정말로 미안하다. 여고생 한 명 살리고 몇 명이 죽은 거야?
놓치지 않을 테다. 크크크.
<coughs> 아가씨, 아까는 워프를 방해받아서 그렇지만 여길 뚫고 가면 실종으로 통하는 계단이 있어! 이렇게 해서라도 녀석들을 절대 지지 않겠어! 저려고 도망친 거다! 네! 놓칠 것 같냐? 쫓아라! <clears throat> 음이 씨바! 도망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우리들한테 모게 모게! 모게 모게! 잠깐만요. 세이브 눌렀다. 다 썼다, 세이브. 뭐야! 뭐야? 저기요. 씨바, 안 들려. 라라라라라라라 가서, 라라라 가서, 로 간 다음에 쭉 가다가 내려가지고 가다음에 쭉 간다가 봐. 여문 아니고 여문도 아니고 나가다가 쭉, 뭐, 잠깐만. 오, 야. 따라. 아, 삽됐다. 아! 다시. 살려줘요. 살려줘요. 잠만요. 나의 테크닉을 보아라. 겁나 느려, 애들. 야, 가다가 역으로 간 다음에 어디 문일까요는 다 휘크고 가고 여기로 가서 안 열리고 여기다. 그 다음에 내려가고 모게매 놓치지 않을 거야. 이런 변태 새끼들. 오케이, 오케이. 내 이름 모게고 모게고 어쩌라. 선생님 너무 좋아. 너도 정말 좋아. 어. 말도 안 돼! 이거 거짓말이야.
아, 개끔찍하다. 아, 이걸 다시 해야 돼. 얘들 속도 또 빠른 것도 아니야. 아, 근데 뛰는 거 겁나 귀여워, 얘들. 2단 목에 컷이 존나 귀여워. 저기, 잠깐만요. 오씨, 깜짝이야. 내려가고. 읽었어. 읽었어, 읽었어. 으어!
여기 어디야?
어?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 아니, 내 뭔 죄를 지었는데. 게임 좀 하자니까. 게임하는 것도 죄야. 아니, 뭐 이런 황당한 경우를 하다 있나.
잘 있어라, 병신들아.
그림자 분신술.
잘 있어라, 병신들아.
그림자 분신술. 한 명이 따라가요. 는 구라. 다시 한 명이 따라가요. 진짜. 잠시만! 좋았어. 꺼져, 꺼져. 엄마야, 이거는. 아니. 씨발. 안 해. 됐죠? 어디까지 했더라? 아, 나 빨리 엔딩 보고 끝내고 싶어. 뛰는 게 뭐더라? 알고 있어. 우와, 씨발, 깜짝이야. 길 까먹었다. 길 까먹었어! 안 돼! 길 까먹었다. 길 까먹었다. 여기 아닌데. 어? 맞네. 문이! 나에게도 행운이.
모케코 캐슬에 오세요. 모두 행복해.
직도로 행복하지. 연하까지 행복해질까? 그러니까 일로와.
오라고, 아?
싫어요. 여기. 씨발. 또 이러냐? 왜 이래, 이거 계속.
계속 이렇게 되네? 왜 이러지? 지웠다 깔아야 되나? 안돼, 지웠다 깔면 내가 너무 슬퍼. 지웠다 깔면 내 마음이 너무 슬퍼. 어, 씨발. 이건 나의 실수. 오, 씨발. 뭐야? 아, 여기서만 렉이 지금 5번째 걸렸어요. 씨발, 잘못했어요. 그만 날 놓아줘. 여기서? 오케이. 여기서 렉 걸렸죠? 제발 여기만 무사 통과하자. <laughs> 씨발, 좆됐다. 맞다, 이거 하는 거 깜빡했다. 꺼져, 개새끼들. 꺼져. 알았죠? 알았죠? 여기서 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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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 이거는 일선을 쭉 가면 돼. 아마도? 맞을걸? 역시! 게이다! 아.
뚜릉 뚜르르릉 뚜르릉 빵 빵 빵.
내가 서부 총잡이다! 흑! 쿠억! 이단목의 것이!
크 얼간이군.
쓸데없는 짓 말라고.
이런.
너도 알고 있지 않는가? 나에게서 도망치는 건 불가능. 왜냐하면 넌 나니까 말이야. 우라 모케코.
앙?
자, 양건이 여고생장을 일일로 넘기라고.
거절한다! 슈!
뭐라고? 체류가스 아니야, 내놓.
체육카스 겁나 따가운데. 얼간이 모게코왕이 울고 있는 사이 요라카이다 모게코씨는 일단 그 자리에서 도망갔다. 사랑의 도피. 두 사람은 어떻게 될지 축축. 사랑아. 아, 이다 모게코씨. 아, 이다 모게코씨. 아하, 아가씨 왜 우는 거야? 미안해요. 제가 거치적거리는 바람에 저 때문에. 아가씨는 아무것도 나쁘지 않아. 하지만 저 돈만 받고. 무슨 소리야? 내가 멋대로 도와주는 거니까 아가씨는 아무런 걱정하지 말라고. 아가씨, 아까 그 모게코가 나를 우라모게코라고 말했었지? 이미 눈치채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일곱 번째 마지막 모케코가 나다. 알고 있어. 색깔만 봐도 딱 네가 그거잖아. 나의 진짜 이름은 우라모게코. 그 이름대로 나는 그녀 녀석의 모게코의 뒷면인 존재야. <laughs> 이제 말하지 마요. 이다 모게코씨 상처가. 아니야. 아가씨한테 전해야 할 게 있는데 저 개새끼가 존나 짖네 씨발. 야! 그만 짖으라고. 학교야.
나는 그물려. 아이고, 회상 장면 갑니다요.
나는 깨달아버린 거야. 내 정체를. 그리고 내가 존재하는 그 의미를.
나는 케이크!
<coughs> 나는 개이가 <coughs> 모게코, 내 방법은 틀렸어.
마?
이런 짓은 해선 안 돼.
갑자기 무슨 소리냐?
전부, 전부 틀렸다고. 이건 내 몸 망가뜨린 것밖에 안 돼.
모르는 것이 약이지. 모르고 있다면 행복한 것이 잔뜩 있지.
너 모른 척하면서 현실에서 눈을 돌리는 것뿐이야.
그게 나쁜가? 이게 바로 내 방식이야.
내 나름대로 생각해서 산출해낸 결과지. <clears throat> 모케코, 어째서?
이단. 넌 이단자다.
뭐?
우리들과 동일한 사고가 아닌 이상 너를 살려줄 수는 없겠군.
무슨...
뭐? 처음부터 이렇게 되리라고는 알고 있었지만 모든 건 예정에 불과하지.